안녕하세요. 저희는 후난성 북동부에 위치한 웨양시에 살고 있습니다. 웨양시의 인구는 600만 명 정도라서 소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후난성에서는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고풍스러운 느낌이 많이 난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2500년이 넘는 유구한 역사를 지닌 역사문화도시라고 합니다. 오늘은 중국 고대 4대 명루 중 하나인 웨양로에 왔습니다.
와, 저 엄청 작은 물고기 아니야, 엄마?
맞아.
정말 귀여워. 이제 다 마셨고 그리고 놀이터로 가고 알겠지?
알겠어.
난자 맡아봐. 왜 너무 냠냐? 너무 파?
<laughs> 대나무 높아. 판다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우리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엄마 먹고 싶지?
응.
마르크.
마스크?
마스크. 저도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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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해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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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지잖아. 정말 맛있죠?
엄청 잠원주주 어디 갔지? 잠원주주 맛있는 데서 갈 거야 아마.
아, 그래?
안경 뚜. 엄마 저 주세요. 이건 뭐 안. 왜 치고 가는 거야?
필요하니까.
뭐래도 치고 가네?
응,
우리 자리가 없어?
응.
여기고 여기고. 고마워.
어,
아직은 너무 미끄러다고? 먹어야지.
응,
좀 발라. 내 좀 발.
응.
엄마는 뭔지 달팽이 해봐.
登岳阳楼，杜甫。昔闻洞庭水，今上岳阳楼。吴处东南侧，乾坤日夜浮。亲朋无一字，老病有孤舟。戎马关山北，平轩涕泗流。
볼까?
저게도 물었다마?
응, 좋아.
저게도 먹는 거가 해변일까?
응.
우와! 우와! 우와!
모래놀이 엄청 어째 거주가야 해?
아니. 조심.
왜 못 꺼냈지? 엄청 어떻게 빼야지, 엄마? 바닷가들은 정말 재밌네, 엄마.
재밌어?
응. 엄마가 너무 큰일 날 뻔했네.
응.
이 정도. 이것 좀 봐라.
와, 성지요?
응. 뭐가 무너져버렸네? 엄청 뭐가 이거 흙이 무너져버렸네. 아버지 집 뗐대요. 아버지 집 뗐대요. 아버지 집 뗐대요. <laughs> 우리 안전한 도구 갖고 와야 해? 엄마, 너무너무 괜찮아.
응.
엄청 어디 거북이를 잡으러 출발.
아, 흙이밖에 없대.
그 크기밖에 없다.
맞는데 막. 빨리 배를 타고 거북이 잡고 싶어. 우와. 만지면 안 돼, 막? 먹을 거야. 진흙탕에 앉으면 바지가 더러워질 텐데요.
괜찮아요. 빨리 하면 돼요.
이제 다른 물고기 잡아볼까? 노란 물고기? 노란 물고기. 와, 햄버거다. 이제 먹자. 먹자. 따끈따끈해. 따끈따끈. 정말 잔뜩 먹어서. 야. 너무 길쭉길쭉해. 이쪽이 있는데, 막. 너무, 너무너무 이거. 우와! 우와, 두 개다! 엄청 부딪히던데? 부딪히지 않네.